예, 앞에 보이는 저 계곡이 파래수 폭포 계곡입니다. 이 계곡 입구에 파래수 폭포 그 매표소 입구에 보면 백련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. 제가 전에도 내가 오면서 아, 여기 어떻게 여기 이 암벽 밑에다가 절을 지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보세요. 저 암벽 밑에다 암벽을 지었더라고요. 아, 앞에는 이제 신불산 파래수 폭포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제 이래 흘러내려가고, 여기 이제 다리를 이런 식으로 놨더라고요. 지금 옆에 앞에 있는 요 잎이 그 산호자 잎입니다. 산호자. 그 뭐 이쪽 경남 쪽에는 이걸 산호자를 많이 안 알아주는데 저 경상북도 쪽에는 특히 경주 저쪽 저로는 산호자 이거 잎을 막 엄청 치주더라고요. 이걸 이제 따가지고 데쳐가지고 젓갈에다가 이거 삼삼으면 그래 좋다고 그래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요게 산호자 보통. 아이고, 우리는 이제 아이고 저기 벌이, 아, 벌이 나비가, 아이고 나비가 <laughs> 꽃에 그 꿀을 채취한다고. <laughs> 아이고, 이게 그 이게 우리는 깨똥나무 한데, 아이고 꽃이 안정스럽게, 아이고 이런 호박들, 어이구 보리 보세요. 아, 이 깨똥나무는 아니고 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요 나무는 이제 화살나무, 홀립나무라고 하죠. 이게 이제 이름 보면은 이 새순을 뜯어가지고 나무를 해먹고 그럽니다. 화살나무 요게 또 가을 되면 단풍이 참 이쁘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뭐 소살밤 나무인데, 지금 이것도 이제 산호자. 아이고, 여기, 아이고, 이 꽃이 나는, 지금 이렇게 꽃이, 목련과인데, 하얗게 예쁘게 폈네요. 여기는 또 극락정이라고.
이 암벽 아래 어떻게 이렇게 사찰을 지으려고 생각을 했는지 대단합니다. 밖에 그 꽃입니다. 꽃 향기는 뭐 되게 좋진 않습니다. 저 신불산 저 이쪽 오른쪽 계곡에서 흐르는 물, 또 왼쪽 계곡 그 파르스 폭포에서 흐르는 물, 아이고 이게 이제 이리로 흘러내려옵니다. 저 앞쪽 건너 있는 저 산은 저 밀양 표충사 뒤쪽에서 저 성남재까지 연결되는 그 지약산입니다.
<clears throat> 여기도 꽃이 만발했어요. 흘러내려오는 <clears throat> 물 보세요. 청정계곡가에 이렇게 자리 잡은 백련사입니다. 백련사. 여기 보니까 신불산, 백련암, 다리 공덕비 수제가 있네. 아, 진짜 여기는 마음 수양하러 여기 오시면 지금 도움이 되겠네요.
예, 제가 저 앞에 차를 주차해 놨더만, 예, 오늘 백련암의 소개는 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